붙은 것 같은데? 붙은 것 같은데? 아니, 내 공 붙었을 것 같아. 오, 오비 안 나고 지나쳐서 잘 가 있네. 조금만 더 짧았으면. 저 초록색 있는 데까지 공이 가도록 쳐야지. 안 맞았으면 오비인데.
나이스! 야, 멋지다. 알바트로스?
2타 성공.
나이스 알바트로스.
1타지, 알바트로스다.
응.
Good shot.
이건 제대로 맞았어.
와.
제대로 맞았어.
무게 간다, 진짜.
그러니까 짧은 데서는 이러나 저러나 관계가 없지만 롱홀에서 거리를 생각하니까 딱 그렇게 돼버리잖아.
더 많이 갈 텐데.
아, 나 완벽하게 맞았는데 어디 가 있을지 궁금하다. 물 붙어 있을 걸로 기대를 하는데.
와우, 잘 가있다. 살아있다.
안 보여, 이제.
저 왼쪽에 가운데. 오인가? 살아있지. 살아있다. 야, 완벽하게 맞았다, 150.
보인다, 이제.
아, 멋지게 맞았다.
다 갔네?
거리 방향 완벽했어. 거리 짧으니까 지금 샷 좋잖아. 야, 이거 끝내준 것 같다.
야.
근데 이게 지나치면 오비라서.
나는 공도 안 놓고 칠라 그래. 이건 누구 거야? 내 거야. 내 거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순서가 왔으니까 치는 거예요. 마스크도 해.
아, 여기 휘었어.
아주 좋아요. 마스크 해.
3타 성공! 나이스 이글. 보니아라 파크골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